이 사람들, 아니! 소나기, 흑돼지, 지하철, 지하철, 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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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 한자 9! 그만! 근데 요즘 철 한자 9 모르는 거 아니야? 설마 요즘 애들은 한자 키의 존재도 모르는 거 아니야? 철 한자 9 다 몰라요? 알아요? 모르는 척 하지 마. 그게 뭔가요? 하는 사람들은 다 아는 사람이면서 모르는 척 하지 마. 여러분, 한글로 철을 쓰고 한자 버튼을 누른 다음에 숫자 9를 눌러보세요. 엔터 치지 마! <laughs> 엔터 치지 마! 나한테 욕하지 마! 어? 나한테 fuck you 하지 마세요, 여러분. 나도 fuck you 할 줄 알아! 어? 나도 할 줄 아는데 안 하는 거지. 나는 사회인이니까. 여러분, 사회인으로서의, 아! 지금 가운데 손가락 다 꺾었음. 다 꺾는 소리였음. 아니, 세피나 거기 왜 껴서 그러고. 후배들 이럴 때만 와가지고, 이럴 때만 와가지고, 후배들 조용히 있다가 이럴 때만 와가지고 한마디씩 거들고 가고. <laughs> 좋은 거 배웁니다. 네, 여러분 담임 선생님에게 보내세요. 부장님에게 보내세요. 여기저기 한번 써볼게요. 사회적 체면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. 책임지지 않습니다. 유익한 방송. 그래, 뭐라도 하나 배워가면 된 거죠. 여러분, 이거는 어디서도 안 알려준다? 학교 선생님이 알려줘? 안 알려줘. 학원 선생님이 알려줘? 안 알려줘. 그럼 부모님이 알려줘? 안 알려줘. 나니까 알려주는 거예요. 하, 내가 알려줬다고 소문내고 다니지 말라고! 진정해. 가온, 너는 사회인이야. 고작 이런 걸로 열받거나 화를 내는 그런 발화점이 낮은 사람이 아니야. 진정해.